고생 많으십니다.
고맙습니다.
예.
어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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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고생 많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심상정.
아유, 수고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때 상처가 제일 컸어. 내가 그때 이야기했잖아. 제일 컸어. 근데 요번에 미래정당 문제로 조금 많이 했어. 그래가지고 한 팔십, 한 팔십 퍼센트 왔어, 지금. 만나면 그렇게 내가 그때 진짜 실망했는데 이번에 똑바로 해서 봐준다. 그런 사람 많아.
네, 뭐 하면 더 확실한데 일단은 보시죠.
걱정하고 있는데
어, 오늘 요 이제 여론 결과 나왔으니까 내일까지 뭐 정치의 결단을 할지 말지 지켜봐야죠.
출마를 하면서부터 시종일관
오십 대 초반 노동자가 어제 아침에 출근길에 울면서 전화가 왔습니다. 형님, 이겨내셔야 합니다. 제가 마음이 약해서 웬만하면 우는데 어제는 울지 않았습니다. 그래, 꼭 이겨낼게, 이렇게 답을 드렸습니다.
존경하는 창원 시민 여러분, 사랑하는 반송시장 상인 여러분, 또 시장 보러 나오신 주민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어제 저녁도 굶고 아침도 굶고 우리 반송시장 칼국수 먹으려고 제가 두 끼 굶고 와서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. 꼭 친정에 온 것처럼 환영해 주시는 우리 반송시장 상인 여러분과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권영길, 노회찬에 이어서 우리 창원 시민의 자존심입니다. 또 일 년 의정 생활을 사 년 한 것처럼, 그리고 중진 국회의원처럼 지역구 현안을 척척 해결해내는 우리 여영국 후보 압도적으로 다시 국회에 보내주십사.
여영국 당선! 당선 세 번 해야 돼. 여영국 당선! 당선! 당선!